오늘은 영천 시내 중심지에 위치한 올수리된 가성비 좋은 아파트 매물을 소개해드립니다. 주변으로 학교가 가까워 통학하는 자녀가 있어도 걱정 없이 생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병원과 대형마트, 시장 등 모든 인프라가 잘 갖춰진 곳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삼십이 평형으로 구성되며 주변으로 생활 편의시설 가깝고 샤시까지 모두 올수리되어 새집이나 다름없는 컨디션을 자랑합니다. 매매금액 팔천사백만 원입니다. 내부입니다. 현관에는 화이트형의 대형 신발장과 중문이 설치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톤으로 수리되어 어떠한 가구를 올려놔도 잘 어울립니다. 싱크대까지 모두 새 걸로 교체되어 입주하는데 따로 돈 쓸 데가 전혀 없어 보입니다. 앞뒤로 베란다가 있는 구조라 수납 공간도 많고 대형 냉장고와 식탁을 둘 자리도 나옵니다. 주방 베란다입니다. 난방은 도시가스를 사용하며 뒷베란다도 물론 샤시까지 모두 교체되었습니다. 인테리어를 하며 제일 큰 비용이 나가는 샤시를 모두 교체했으니 따로 걱정할 게 없습니다.
거실 앞 베란다도 길쭉하니 빨래도 널고 수납할 공간도 충분히 나옵니다. 안방에는 햇살이 잘 들어오고 방 사이즈도 넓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두 번째 방이 구성되며 침대와 가구를 둘 충분한 크기가 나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모든 방들의 창문이 나있고 깨끗합니다. 욕실입니다. 욕실도 빼놓지 않고 모두 새 걸로 교체되어 아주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수리되어 새 집이나 다름없어 비슷한 가격 대비 찾아보기 힘든 매물입니다.
완전 수리되어 깨끗했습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공오사삼삼팔 일일사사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주방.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